안녕하세요, 오지조입니다. 오늘은 그리폰의 아이, 어, 이 친구 파밍할 겁니다. 어, 요 사이트 궁금하시면 제가 아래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고통의 전당을 갈 겁니다. 영 점 영영영 일구오오사구일구공 퍼센트 뚫어버리겠습니다. 일주일 안에 쇼부 봅니다. 다이어뎀. 이런 거 싹싹싹. 단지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, 오 단지, 육 단지, 칠 단지, 팔 단지. 나락 열쇠를 안 준다. 영상 올려야겠다 이거. 나락 열쇠를 안 준다고.
와, 참나. 안 줘, 안 줘, 안 줘. 안 줘. 야, 열쇠 안 주냐? 스물여덟 판째 여전히 열쇠 하나 안 주고 있습니다. 차라리 계속 안 주길 바랍니다. 아, 이거 너무 이상합니다. 드랍률 완전 떨어진 듯요. 그죠? 이상하잖아요? 저만 느끼나요? 어! 대박! 역대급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십니다, 여러분들. 제가 삼십 번을 오랜만에 이렇게 나락을 돌았는데 나락 열쇠를 안 줍니다. 드랍이 안 돼요, 지금. 와, 저만 그런가 저는 모르겠는데.
확실히 예전에 햄딘으로 왔을 때보다 솔직히 삼십 번에 한 번도 안 준 적은 없었습니다. 어 진짜 와, 이 정도면 드랍률이 많이 안 좋아진 것 같고, 어 거의 열쇠, 나락 열쇠가 미국 간 것 같습니다. 진짜 여러분들은 어떤가요? 요즘 열쇠를 잘 주나요? 이 정도면 잘 잡죠 형님들. 오, 오늘 호호, 어, 시작 좋아요. 오랜만에 안수 장갑. 안수 팔십이. 빨간만 일곱 개 먹었다고 초반에? 이야 진짜? 미쳤다. 뭐 이렇게 잘 먹었대? 어, 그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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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내가 또 한번 설렐 수 있는 친구죠. 에테! 어! 에테! 그폴 에테! 무공 재료! 형, 나이도 고급 모노커! 잠깐만! 고급 모노커! 하자이! 간다! 헐! 와, 방어력 육, 내구도 십삼이네요. 아, 십오 방상 아니야. 육 방상은 안 쓰지 않, 않을까? 고급은 또 라주크잖아. 근데 아깝지. 육 방상 애매하니까. 이 숫자 이뻤으면 깔끔했는데. 오, 목걸이! 오! 자, 십이 트 만에 두 번째 유니크, 아, 두 번째 세트 목걸이 나왔어요. 또 좋은 거 주지 않을까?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라타키. 이런 거 싹싹싹. 단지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, 오 단지, 육 단지, 칠 단지, 팔 단지.
어? 스파이크 헬름? 이거 그거 아님? 이거? 아, 윙드 헬름이구나. 아, 이거는 밀쳐내기 그건갑다. 어? 뭐야? <laughs> 모조 오십. 강철의 베일 꽝! 어? 아콘 플레이트. 아, 고급은 아니지만. 어? 에테네요? 어? 에테가 칠백, 칠백 대 나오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죠. 아콘 에테. 헛! 아, 육백 대 아콘입니다. 아쉽, 아쉽네요. 어? 나락참이다 이거. 나락참, 나락참, 나락참. 헛! <laughs> 솔직히 나락참 못 믿겠어. 어? 와, 이십 트 만에 일단 유니크 목걸이 나왔습니다. 와, 씨. 어, 달리버리고. 와, 유니크 목걸이. 와, 씨. 이십 트 만에 처음 나온 유니크 목걸이 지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노코잔이네요. 일단 놓고 갈게요. 나락 파밍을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일 층부터 간 적도 있고 웨이부터 쭉 올라간 적도 있고 해서 삼십 번 일단 돌았습니다. 삼십 번 돌았는데 결과 보시겠습니다. 트랑 뚝배기, 마비나 갑바, 그 다음에 요거 서클릿, 안수, 그리고 아콘 플레이트, 에테인데 방어력이 좀 아쉽네요. 그리고 우음눈, 그 다음에 꽝, 강철의 베일 꽝입니다. 아, 꽝을 먹었어요. 어, 이거 처음 보는데 쭉 뭐 이렇게 잡다한 거 먹으면서 그나마 오늘 최고의 득, 그폴 에테 사솥입니다. 이거는 큐빙해서 얻을 수 있었고, 그리고 요거는 가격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꽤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일 차 다이어뎀 얻기 실패! 그리고 대박인 것은 삼십 번을 돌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쇠가 한 개도 없다는 겁니다. 이 정도면 열쇠, <laughs> 열쇠, 열쇠 너프입니다. 열쇠가 미국 갔어요. 어, 그리고 다음날 또 삼십 바퀴를 돌았습니다. 삼십 바퀴 도니까 열쇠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. 일곱 개 먹고 다른 템은 딱히 보여줄 게 없습니다. 육십 번 돌았습니다. 결국 다뎀은 못 먹고 다음 영상에서는 바알런 출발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